제러미 리프킨은 저서 공감의 시대에서 인류 역사와 문명을 끌고 온 기본적인 동력은 인간의 이기심이 아니라 공감하는 능력이었음을 분석하며, 에너지 전환 시대를 살아가는 이십일 세기를 이끌 핵심 역량도 공감의 능력임을 주장합니다. 무한 경쟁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로서는 귀담아 들어야 할 내용입니다. 현대 사회를 지배하는 코드는 경쟁을 뜻하는 competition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역사를 진척시키는 긍정적인 힘은 컴패션, 즉 이웃의 아픔에 공감하는 사랑입니다. 예수님도 컴패션을 통해 우리에게 권면하십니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여기서 자비로우심이 바로 컴패션입니다. 하나님 자비의 절정은 하나님이 사랑이 되신 성육신 사건이고, 성육신의 핵심은 십자가입니다. 인간의 아픔을 공감하시려 하나님은 사람이 되셨고, 나아가 목숨을 던져 인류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이 자비를 본받으라 하셨으니 적어도 그리스도인이라면 얼마나 빨리 그리고 얼마나 높이 출세나 성공의 길에 올랐는가를 목표나 기준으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얼마나 빨리 곤경에 빠진 사람에게 손을 내미는가, 즉 공감과 자비의 능력을 키우는 사람이어야 합니다.